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김민재 선수의 SSC 나폴리와 살레르니타나 간의 2022-23 시즌 이탈리아 세리아 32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가 상대한 살레르니타나는 올 시즌 7승 12무 12패로 리그 14위 자리에 위치한 약체팀으로서 나폴리로서는 기본적인 전력차 그리고 성적 차이에서도 사실 압도적이지만 살레르니타나 원정에서 이미 승리를 거둔 바 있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사실상 나폴리에게 무조건적으로 유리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었고, 나폴리는 바로 직전 경기 2위 라치오와 인터밀란의 경기가 인테르의 3대1 승리로 끝나면서 사실상 나폴리 팬들은 리그 우승을 거의 확신하는 분위기를 가지고 스타디오 디에고 아르만도 마라도나로 들어오는, 그야말로 경기 시작 전부터 다른 경기와는 완전히 다른 역대급 분위기와 함께 팬들의 엄청난 기대감이 느껴지는 상태에서 팬들과 선수들이 경기장에 입장했고, 나폴리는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둘 시 33년 만에 역사적인 리그 우승을 달성하는 정말 대단한 업적을 달성할 수 있는 경기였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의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알렉스 메레 골키퍼, 지오바니 디 로렌초, 아미르 라마니, 김민재, 마티아스 올리베라, 앙드레 프랑크 잠보 앙기사, 스타니슬라프 로보트카, 탕규 노벨레, 이르빙 로사노, 빅토 오시멘, 흐비차 흐바라츠켈리아까지. 사실 나폴리로서는 이번 경기에서 우승을 결정짓지 못할 경우 다음 주 우디네세와의 원정 경기에서 리그 우승을 결정해야 하고, 스팔레티 감독으로서는 오늘 수만 명의 팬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우승을 선사하고 싶었기 때문에 완전한 100% 주전 라인업으로 오늘 살레르니타나와의 경기에 나섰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는 살레르니타나를 상대로 역시 예상대로 완전히 주도권을 잡고 압도하는 경기를 펼치면서 전반전 슈팅 숫자는 무려 9대1, 볼 점유율에 있어서도 8대2라는 엄청난 차이를 보일 만큼 완전히 지배하는 경기를 펼쳤는데요. 하지만 사실 살레르니타나 입장에서는 혹시 모를 강등의 위험이 아직 남아있는 하위권 팀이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나폴리의 역사적인 우승에 제물이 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커서인지 완전히 내려앉아서 밀집 수비를 펼치는, 공격에 대한 의지가 거의 안 느껴지는 철저한 수비 전술로 나폴리의 공세를 막아냈고, 여기에 멕시코의 전설적인 골키퍼 기예르모 오초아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까지 겹치면서 사실 나폴리 입장에서는 뭔가 우승 분위기를 한껏 낸 것 치고는 다소 썰렁한 마무리로 전반전이 끝나면서 약간 머쓱한 분위기로 경기가 전개되었습니다. 결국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살레르니타나의 두 줄 수비를 뚫어내는 것에 굉장한 힘듦을 느꼈기 때문에 엘리프 엘마스와 지아코모 라스파도리 등 공격 카드를 동시에 투입시키는 선택을 감행했는데, 이 선택이 그야말로 정확하게 적중하게 되면서 지아코모 라스파도리 선수의 크로스에 이은 마티아스 올리베라 선수가 마침내 마수거리 골을 작렬시키면서 나폴리의 우승 확정골을 작렬시켰고, 많은 나폴리 선수들은 그야말로 미쳐 날뛰면서 경기장에 뛰어나와 올리베라 선수의 득점을 축하했습니다. 하지만 나폴리는 84분 블라에 디아 선수에게 기습적인 동점골을 얻어맞았고, 결국 나폴리는 오늘 경기를 1대1 무승부로 마무리 짓게 되면서 한껏 분위기를 띄운 것이 다소 애매해지는, 어쨌든 우승 가능성 자체는 99%지만 확정은 지지 못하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역시 나폴리가 상당히 라인을 올리고 공격적이고 지배적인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기본적인 빌드업에 있어서 상당한 기여를 해내면서 많은 볼을 나폴리의 전방으로 투입시키는 1차적인 볼 줄기 역할을 담당했고, 파이널 서드 지역으로의 패스를 13회나 달성하면서 평점 7점대의 좋은 평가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나폴리와 살레르니타나 간의 이탈리아 세리아 경기에 대한 나폴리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이게 우리야. 우린 이탈리아의 챔피언이야. 이게 우리고 우리는 이탈리아의 챔피언이야. 디에고 마라도나는 하늘에서 그의 사랑하는 나폴리를 향해 미소 짓고 있다. 이 순간들은 축구에서 가장 마음이 미어지는 순간들이며 난 우리가 그것들을 조금 더 손에 잡을 수 있도록 시간이 멈추길 바란다. 영원의 끝자락에 있는 나폴리. 33년 전 나폴리는 마라도나와 함께 챔피언이었고 오늘 마라도나 경기장에서의 챔피언이다. Vamos 나폴리. 나폴리는 디에고 마라도나에서 이탈리아 챔피언이 될 것이다. 도시가 뒤흔들리고 있다. 이것은 나폴리의 세 번째 스쿠데토가 될 것이다. Forza 나폴리. 이탈리아에서 가장 빅 클럽. 마라도나는 하늘에서 미소 짓는다. 이거 비기면 스쿠데토 확정인 거 맞는 거야? 아직 끝난 게 아니네. 어쨌든 수요일 우디네세전은 축하해야지 등등 많은 나폴리 팬들이 오늘 경기 리그 우승을 거의 확신하는 반응들을 보였지만 막판에 터진 동점골에 다소 갑분싸되는 분위기가 되었는데 어쨌든 리그 우승 가능성 자체에 대해서는 확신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사실 이번 경기 나폴리가 비긴 부분은 홈에서 우승을 결정짓지 못했다는 부분이 살짝 아쉬울 뿐 나폴리의 우승 가능성은 여전히 변함이 없는데요. 김민재 선수가 이적하자마자 이런 빅리그에서 우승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고 너무나도 멋진 시즌이었는데요. 물론 UEFA 챔피언스리그에서는 막판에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이번 시즌이 나폴리 팬들에게 잊지 못할 역사적인 시즌이었다는 사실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사실이 될 것이며 올 시즌 나폴리의 경기들은 정말 너무나도 멋진 팀이 만들어낸 멋진 시즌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